일단 오늘 행사 시작하니까 그냥 빨리 좀 짚고 넘어갔으면 좋겠을 것 같아가지고 말씀드리는 건데, 어쨌거나 언더 나인틴도 오디션 프로그램으로 만들어진 그룹이잖아요. 지금 현재 프로듀스 101 같은 경우, X101 같은 경우에 지금 문제가 좀 되고 있는데 그 사태를 보면서 본인들은 어떤 느낌을 갖고 있는지, 그리고 그 어떤 그 사태를 보면서 대중들이나 어떤 이런 데 좀 바라는 게 있으면 어떤 게 있는지 좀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네, 그냥 한번 본인 생각 한번 얘기해 주세요.
네.
네, 이제 프로니까 뭐 같은 동료로서 얘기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면 이야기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더나인 도염입니다. 일단 우선 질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희도 그렇게 다른 프로그램과 같이 오디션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그런 사실을 접하지 않을 수 없었는데요. 그래도 저희끼리 이렇게 화이팅 하면서 저희를 항상 응원해 주시고 그리고 저희를 뽑아주셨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자리에 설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항상 그런 마음가짐으로 열심히 앨범 준비를 하고 연습을 해왔습니다.
네,
그 상황에 대해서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대중들이 많은 우려를 하고 있고 이런 것들이 있는데 거기에 대해서 본인들이 어떤 생각하는 느낌 점들이 좀 있나요?
네, 상황에 대해서 본인들이 느낀 점을 이야기하는 거 맞죠? 네, 네, 예찬 군, 네,
네, 예찬입니다. 네, 그 소식을 접하면서 이제 여러 연습생 분들의 심정이 본의 아니게 탈락한 연습생 분들의 심정이 너무너무 이해가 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길게는 10년까지도 연습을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 그렇게 네, 이렇게 탈락이 되거나 아니면은 자기 본인의 뜻대로 되지 않았을 수도 있다는 생각에 그분들의 부모님이나 그분들의 심정을 생각하니까 좀 많이 안타깝고 네, 좀 마음이 아팠던 것 같습니다.
네, 제 마음이 아프고 안타까웠다. 네, 아마 다른 보이그룹보다는 언더나인이 더 그 마음을 좀 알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